일단 먼저 치고
죽어라 마법, 죽어라 마법사.
상대방한테 조금 방심 유도하고 있어 볼게요. 아니 흑마 왜 안 해? 흑마 밧줄 태우나? 아니 뭐야. 아, 물 한 잔 먹고 와야겠다. 할 때 바로 노즈로고.
시간이 될 네 승리 이번뿐이다.
어? 죽사르가 빨리 변신했기 때문에 저 판은 좀 힘들었고요. 어. 왜 해명해라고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도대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니, 턴종 빨리 눌려야 된다 생각해서 턴종 빨리, 빨리, 빨리 생각하다 보니까 진짜로 장난 안 치고 턴종 빨리 눌려야 된다. 빨리, 빨리 하다 보니까 빨리? 어? 빨리 서렌 쳐야 되는데? 서렌 빨리 쳐야 된다 해서 진짜 저도 손이 그냥 갔다니까요. 제가, 제가 한 게 아닌데 손이 진짜 갔다니까요. <laughs> 진짜로? 너무 빨랐다고요?
형 미쳤어?
죄송합니다. 돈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, 죄송합니다. 어. 졌겠죠 아마. 어.